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 기아 K5 이 세대 MX 이 점 영 스타일 에디션 등급이고요. 이천십칠 년 등록, 이천십팔 년식 칠만 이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흰색 색상이고요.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관리 상태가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안개등 보시면 백화 현상도 없고 뭐 깨짐이나 습기 찬 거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앞쪽 휀다부터 여기 캐릭터 라인 쭉 보여드리면요. 네, 외관상 거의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이렇게 가장자리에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도 이렇게 조금 흠집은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 뭐 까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완벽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짜잔 보시면 전반적으로 되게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요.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킷 삼각대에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도 뭐 깨지거나 습기 찬 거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요. 네, 외관상 거의 흠집은 거의 없지만 여기 정말 안 보일 정도의 미세한, 네, 미세한 조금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보실게요. 시트 상태 보시면 관리 상태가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 바닥 깔끔한 매트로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여기까지 보셨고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볼게요. 오, 엔진 소리 되게 정숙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칠만 이천백이십팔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실게요. 이렇게 거의 사용감은 눈에 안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크루즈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모드 볼륨 조절 기능, 핸즈프리 기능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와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내비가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미디어 버튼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쪽으로는 에어컨, 네, 사 단까지 지금 빵빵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수납 공간부터 여기 컵홀더, 그리고 그 뒤로 콘솔 박스 이렇게 보시면 네, 오, 정리정돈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되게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고요. 그리고 여기 드라이빙 모드 양쪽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위에 이렇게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네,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개방감도 좋고 지금 이렇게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부드럽게 잘 닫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상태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이렇게 보고 계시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에 판매할 예정이니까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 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눌러주시면 좋은 차량 많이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